안녕하세요. 다온이의 snowball의 다온인데요. 오늘은 gold를 가져와 봤어요. 여기 안에 발굴한 게 있다고 하는데요. 우와! 여기 이렇게 골 여기 이거랑 도구들이 있네요. 자, 여기 제가 하는 게 유튜브에서 해봤는데요. 저기요! 혹시 가위 있나요? 가위가 저기 오네요. 이거를 그렇게 딱 잘라야 하는데 꼬투리 부분을 이렇게 딱, 딱 이렇게 쫙, 쫙 잘랐어. 네, 이렇게 제가 뜯었는데요. 이거를 좀 물에 이거를 넣어야 하는데, 오우, 됐다. 좀 묻긴 했지만 이거를 좀 여기다가 넣어야 하는데 지금 gold로 변하고 있는데요. 이걸로 조금 해볼까요? 이게 녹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제가 편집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가 나요. 자, 이제 한번 편집해 볼 건데요. 이따가 만나요. 자, 이제 이게 다 이거 물에 불어가지고 이제 다 해볼 텐데 제가 조금 이렇게 타놨어요. 비닐장갑을 왜 끼고 있냐? 이거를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오, 황금물이 되네요. 오, 오차. 자, 심폐소생술. 여기를 이제 이렇게 파볼게요. 이게 파는 게 별로 쉽지 않아가지고. 쿡쿡쿡쿡쿡쿡쿡쿡쿡. 이쪽에 있나? 저쪽에 있나? 잘 살펴보면서 해야 되는데 한 이쯤 있을 것 같은데. 자자자자자자 이렇게 해갖고 야! 장갑 끼고 해야겠네요. 이제 장갑을 끼고 해야지 여러분은 좋습니다. 이거를 파는 동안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조금 남았을 때 한번 편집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걸 다 파둔 뒤에 올게요. 제가 여기 뭔가 발견했어요. 여기 제가 한번 파볼게요. 여기 이게 뭔가 이게 뭘까요? 보석일까요? 아니면 황금일까요? 황금은 아니겠죠? Gold가 아니라 뭔가를 캐내자, 뭔가를 캐내자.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조금만 더 담가볼까요? 이렇게 물에서 이렇게 하면 더 잘 되지 않을까요? 온 힘을 다해! 온 힘을 다해! 온 힘을 다해! 온 힘을 다해! 이거를 잠깐 여기 넣고 온 힘을 다해! 이렇게 잘 해주는데요. 유리 같은데, 유리인가? 아니면 플라스틱 같은데. 플라스틱인데 뭔가 있는 것 같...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물이 뽀얘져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여기 이게 뭔가 했더니 다시 한번 꺼내볼까요? Gold를 꺼냈는데 딱 돌멩이가? 돌멩이가 있는 것 같은데. 야! 오, 돌멩이가 있네요. 골드는 없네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 황금이 안 나와서 괜찮아요. 여기 옆으로 이렇게 또 여기 물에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뿌익, 뿌익. 야. 이렇게 캐냈어요. 한 개 캐낸 것 같은데. 오호, 한 개. 여러분, 두 개 캐냈는데, 거의 다, 거의 다 닭가슴살 먹고 싶다. Gold! Gold 있어요! Gold! Gold! 황금. 골드 보이세요? 골드 아까 봤나요? Gold! Gold! Gold 찾았대요. 골드 찾았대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이거 돌멩이만 있는 줄 알았는데. 물에 고고싱. 물, 제발. 비나이다 했더니. 진짜. 영차차차. 옆을 딱딱딱딱 파내야 돼. 옆에를 파내고 한번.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금방. 그다음에 이거를 딱딱 넣고 딱딱. 골드 안 돼. 너 사라지면 안 된다고. 쑥. 머리 박아. 자, 여러분, 여기 골드가 있는데 잘 안 나와요. 어떻게 너 사라지는 거니? 너 내가 구해줄게. 골드가 믿기지 않네요. 골드가 안에 파묻혀 있었어요. 너무 신나지 않나요, 여러분?
결과는 역시 좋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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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를 다 파내고 보여줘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거. 와. 자, 이제 이걸 꺼내볼 건데요. 자, 슉! 여기 gold가 있는데 여기 지금 이거를 그냥 또 그렸잖아. 여기 이렇게 gold가 있잖아요. 있는데 잘 안 보일까봐 안 보여준 거거든요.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거 황금빛, 이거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파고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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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여기 돌멩이도 있네요. 돌멩이들도 황금도 모두 모두 짝짝짝. 이게 한번 이게 다 이걸 부셔져서 재밌어야지. 행복하지. 이렇게 잘 이렇게 잘 이렇게 해야지 멋진 황금이 완성되지요. 요. 여기 gold가 돋보이고 있네요. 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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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gold가 나오겠죠? 이렇게.
잘 안 되네요. 이게 진짜 쉽지 않아요. 딱 잘라서 딱 해야 되는데 저는 힘이 잘 안 되어서 자, 다음 파파를 불러야 하나? 다음 파파! 되면 그냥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하하! 보물을 캐자, 보물 캐자, 보물 캐자, 보물 캐자. 잘 안 되네요. 어떡하죠? 이게 물을 담갔는데 또 안 되면 금! 오, 빡세게 이렇게 빡세네요. 자, 보여드릴게요. 거의 나왔거든요. 여기 다 한번 해볼게요. 아주 멋있게 여기만 캐면 금이 나오겠지? Gold, gold. 오, 죄송합니다. 오, 오, 오. 우와! 금이 있어요. 여기 금물이 있는데요. 근데 저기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Go! 그래서 이거를 다 하고 그 다음에 하는 건데요. 이거 먼저 다 하고 편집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여기 물에서 담근 이거 이 골드를 한번 뺐는데요. 골드. 여기 골드 성질 빼앗기면 안 돼.
gold가 다 힘 빠지는 것 같아요. 여기 제가 힘이 있군요. 딱. 딱. 옆에를 이것만 이렇게 하면 gold는 내 것입니다. 오, 자, 이거 닦아주고. 어우, 진짜 힘이 드네요. 딱딱딱딱딱딱딱 딱딱딱 딱딱딱 딱딱딱딱. 여기 옆에, 여기 옆에 딱. 아우, 아프다. 다 파파 도와주세요. 짝. 자, 이제 gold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의 힘으로 gold가 나왔어요. 무려 2개! 여기 손수건에 한번 놔볼게요. 돌도 있고, 여기 돌 한 개도 있고, 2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gold를 캐봤는데요. 정말 재밌었어요. 무려 좀 힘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재밌었어요. 네, 이 gold가 너무 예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진짜 재밌겠어요. 슈샹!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 지금은 많은 시청자들이 이거를 보시면 정말 재밌겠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려요. 바이바이.